자, 그리고 그 내가 그거 얘기 안 했는데 이 학년 이 학기는 원래 제일 어려운 거야. 그 늘 얘기하지만 첫 번째 배울 때는 몇 프로만 맞아도 된다고 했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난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맞아도 돼. 그건 당연한 거야. 근데 그거 가지고 왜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단원을 계속 붙잡고 있지. 그럼 진도를 나갈 수가 없어. 그리고 연결이 돼야 되지. 그래서 아, 방정식이 이렇게 돼서 함수가 이렇게 돼서 연결성을 보고 이 회독 때는 내가 부족했던 걸 좀 더 채우고 난이도도 올라가겠지만 그다음에 삼 회독 때 또 조금 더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거 우리 지금 처음 배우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조금 모르는 게 있더라도 괜찮아. 넘어가. 넘어가도 돼. 다 지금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다 알 순 없어. 그런 애는 없어. 어, 한두 명 있을까? 어, 거의 없을 거야. 그래서 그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리고 또 고등학교 거가 제일 심할 거야. 고등학교 거는 처음 배울 때 오십 퍼센트도 못 맞아. 당연한 거야. 중학생이 고등학교 하는 것도 힘들고 중학교 수학이랑 고등학교 수학이랑 또 달라서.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우리는 회독수를 빨리 늘릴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그거에 너무 집착해서 내가 처음 배우는데 뭐 예를 들어 오늘 숙제를 했는데 점수가 막 육십 나왔다 이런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당연한 거니까. 자, 오늘은 제곱근의 곱셈을 할 건데 우리 동류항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아. 우리가 x는 가진 애들끼리 같이 연산하지. 덧셈도 하고 뺄셈도 하고. 곱셈은 아주 쉬워. 그냥 이렇게 둘이 곱하면 돼. 얘 정답 루트 사십이야. 그 다음에 또 음, 우리 이제 그거 꺼내는 것도 배우긴 했었으니까 이렇게 볼게. 자, 이렇게 곱한다. 그러면은 이때 삼은 내가 아는 그 삼이야. 그냥 얘는 이고. 근데 얘네는 얘네끼리 같은 거야. 그래서 얘네끼리 곱해. 육. 얘네끼리 곱해서 십. 그래서 육 루트 십이 정답이야. 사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이다. 자, 얘는 그럼 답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육. 즉 부호만 잘 보면 돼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다. 그럼 나눗셈도 마찬가지야. 자, 이걸 나누면 어떻게 될까? 루트 육.
육.
이거 저 맨 뒤로 넘겨. 루트 육. 자, 그 다음에 혼합 계산을 해보면 십팔 루트 육 나누기 삼 루트 삼십 곱하기 오 루트 십오. 자, 이거는 나누기랑 곱하기니까 앞에서부터 하면 되긴 하는데 우리 나누기는 밑에 깔린다고 생각하면 되지. 곱하기 오 루트 십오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 이거를 약분할 건데 여기서 얘하고 얘하고 약분할 수 있겠지. 근데 이가 아니야. 누구야? 루트 이야. 루트 이. 이가 아니고. 그럼 요 밑에는 삼 루트 이가 남은 셈이야.
이렇게 남았지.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또 약분할 수 있지. 약분하면 어떻게 될까? 삼, 루트 삼. 삼이 아니라 루트 삼이야. 그 다음 얘도 약분되지. 육. 그럼 여기 육 루트 삼 남았고 곱하기 오 남았지. 그러면 얼마다?
사십,
삼십 루트 삼. 그래서 곱셈은 아주 쉽다. 자, 그 다음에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을 할 때, 그러니까 근호 안으로 넣거나 근호 밖으로 빼거나 하는 건데, 루트 사십사가 있으면 얘를 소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야. 얘는 이의 승 곱하기 십일이지. 자, 루트는 제곱을 만나면 밖으로 나갈 수 있다. 그럼 얘는 못 나가지. 누구? 얘는 나갈 수 있지. 얘 나가면 뭐로 나간다?
이,
이. 그리고 얘는 못 나갔으니까. 응, 이 루트 십일. 루트 칠십오는 오의 제곱 곱하기 삼이지. 그럼 얘는 어떻게 나갈 수 있을까?
오,
오 루트 삼. 그러면 삼 루트 이를 다시 삼을 근호 안으로 넣는다면 얘는 근호 안으로 들어갔을 때 삼이 아니라 누구로 들어가지?
구,
구. 그럼 구, 이, 십팔. 그 다음에 이 루트 육을 근호 안으로 집어넣는다. 이 루트 육 근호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이십, 이십사,
이십사. 얘가 제곱해서 들어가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네.
음. 자, 그 다음에는 해야 될 게 이제 분모의 유리화. 사십삼 페이지. 자, 분모의 유리화는 무슨 뜻이냐? 분모를 유리수, 유리수로 만든다는 얘기야. 유리수로. 분모가 유리수가 아니었는데 분모를 유리수로 만든다. 자, 루트 십분의 삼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분모를 유리수로 만든다고 했지. 자, 그럼 얘를 유리수로 만들 거야. 누굴 곱하면 유리수가 될 수 있을까?
칠십,
루트 십. 분수는 밑에다 루트 십을 곱했으면 위에도 루트 십을 공평하게 곱해줘야 돼. 여기서는 중점이 뭐다? 분모만 유리수를 만든다. 그럼 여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칠십, 삼,
십분의 삼 루트 십.
자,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이가 있다. 분모를 유리수로 만든다. 분모에다가 얼마를 곱해줄까? 루트 육. 여기도 루트 육. 자, 그럼 밑에, 자, 부호 조심해야 돼. 부호는 마이너스. 그 다음 분모는 얼마가 된다?
육, 이,
육. 위에는 이 루트 육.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이 루트 육. 이게 이제 분모를 유리화하는 거야. 그래서 그닥 막 오늘 하는 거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어서 뒤에까지 나갈 거야. 어차피 우리 연휴 길어서 못하면 집에서 해갖고 오면 되니까. 진도 나갈 수 있을 때 나갈게요. 자, 그러면 우리 덧셈 뺄셈도 해볼게. 이것도 쉬워. 사 루트 오 플러스 육 루트 오다. 그러면 우리 덧셈 뺄셈 할 때 옛날에 동류항끼리 계산하지. 곱셈은 다 해도 돼. 그러면 얘네들은 덧셈 뺄셈이 가능한 게 이 근호가 똑같은 애들끼리만 계산이 돼. 얘는 루트 오가 네 개 있다는 뜻이지. 얘는 루트 오가 여섯 개 있는 거야. 그럼 둘을 더하면 루트 오가 몇 개 있다?
오,
십 루트 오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x끼리 계산하고 y끼리 계산했던 것처럼 얘도 동류항처럼 루트 오 가진 애들은 루트 오 갖고 있는 애들끼리만 계산이 가능하다. 그럼 예를 들어서 십 루트 이 빼기 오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육 빼기 육 루트 이가 있다면 얘는 얘랑만 계산할 수 있지. 둘이 계산해봐. 사 루트 이. 그 다음 얘는 얘네끼리 계산할 수 있겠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루트 육. 여긴 일이 생략돼 있는 거니까. 조금 복잡한 것도 해보면, 자, 통분을 할 때 우리 계산할 수 있는 애들끼리만 할게. 그럼 얘하고 얘하고 계산할 수 있지. 그럼 분모를 뭐로 통분한다?
육,
육. 그러면은 얘는 육분의 얼마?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더하기 얘도 분모를, 아, 여기 얘 먼저 할게. 얘가 육이 됐으니까 여긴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십오 루트 삼. 그리고 루트 오를 가진 얘네들끼리 계산이 가능한데 분모를 누구로?
육,
육. 분의 얘는 그대로 루트 오 더하기 얘는 뭐라고 써야 될까?
구 루트
구 루트 오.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육분의 마이너스 십일 루트 삼 더하기 육분의 얘는 십 루트 오. 이거 약분할 수 있지 얘네. 삼분의 오로 쓸게. 약분이 가능하면 이왕이면 비약분수로 쓸게. 이렇게.
오늘 계산하는 게 좀 많을 뿐이지 어려운 건 한 개도 없거든? 오늘 다 연산이야. 오늘 구몬을 몇 장 하고 가는 거야.
안 돼.
나는 빨리 방정식이나 함수하는 게 재밌지 앞에 재미없어. 계속 연산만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는 개념 십오 분배 법칙을 이용한 제곱근의 계산. 루트 육, 일 플러스 루트 오. 자, 요 앞에 가로 앞에 우리 곱셈이 생략돼 있지. 자, 분배 법칙. 이거 전개 한번 해보면 루트 육
루트 육. 루트 삼십. 플러스 플러스 루트 삼십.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지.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삼십.
루트 삼십육.
자, 얘를 계산하면 요거를 곱하면 얼마일까?
삼 삼 제곱.
삼 루트 사. 자, 삼 루트 사는 얼마일까?
육.
이게 얼마? 이니까 육이지.
육.
그 다음 요렇게 더해보면
루트 그
루트 이십. 루트 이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니까 다시 쓰면 뭐라고 쓴다?
이
이 루트 오.
루트
우리는 이제 이거 근호 꺼내는 걸 배웠기 때문에 얘도 삼 루트 사라고 쓰면 안 되고 육으로 써야 되고 이거 꺼낼 수 있는 거 다 꺼내야 돼. 알겠지? 안 꺼내면 답이 틀리는 거야. 그 다음에 분모를 유리화할 때 루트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칠이다. 자, 그러면 분모와 분자에 각각 어떤 수를 곱해줘야 할까?
루트
루트 이. 여기도 루트 이. 그럼 분모가 어떻게 됐다?
이
이. 자, 위에를 또 분배 법칙을 쓰면
루트 루트
삼 루트 이 더하기 이렇게 하면
루트 십사.
루트 십사. 자, 마지막으로 꺼낼 수 있는 게 있나 봤는데 꺼낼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요거는 요대로 답을 써주면 된다. 자, 이렇게 있다. 그러면 눈으로 딱 확인했을 때 근호 밖으로 꺼낼 수 있는 애가 하나 있어. 하나. 누굴까?
루트 사십오.
얘지, 얘. 이 상태에서 사실은 루트 사십오, 루트 사십오 곱해도 되는데 그럼 숫자가 커지잖아. 그래서 얘를 근호를 먼저 꺼낼 거야. 그래서 근호를 꺼내면 얘가 삼 루트 오지. 구, 오, 사십오니까.
이렇게 되면 분모와 분자에 누구를 곱하면 될까?
삼
루트 오만 곱하면 되지. 루트 오. 여기도 루트 오만 곱하면 그럼 숫자가 작아지니까. 그러면 분모는 얼마가 됐다?
십오.
이거 계산하면 얼마일까?
십오.
어? 이거 얼마야?
십오.
십오지? 똑같은 거 곱하면 그냥 오, 삼, 십오. 위에는 구 루트 오십 마이너스
오십. 십오.
십오 루트 오. 조도영.
네.
눈이 왜 그래?
원래 이래요.
<laughs> 너 졸렸지? 어, 어떻게 목소리가 이렇게 큰데 졸 수가 있어?
아니요, 네.
네 귀에다 갖다 얘기한다? 가가지고 잠 확 깨버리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근호를 꺼낼 수 있는 애가 또 있지, 여기. 루트 오십은
십.
오 루트 이? 얘가 오 루트 이고 앞에 구가 있어. 그러면 얼마일까?
사십오.
사십오 루트 이지. 사십오 루트 이. 그러면 다 얘네들은 십오의 배수지. 약분한다? 약분하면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빼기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하나만 더 해볼게. 그거 꺼내서 하는 거. <clears throat>
뭐야?
아. 자, <clears throat> 얘는 근호를 꺼낼 수 있는 숫자가 두 개다. 누구와 누구일까?
루트
이거랑.
이십칠. 이십칠.
자, 얘는 꺼내면 얼마일까?
삼 루트 이.
삼? 삼 루트 이. 구, 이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십삼. 밑에는 얼마일까? 구, 삼, 이십칠이니까
삼,
삼. 삼 루트 삼.
저 바로 쓴 거 아니야? 칠했어.
구, 삼, 이십칠. 삼 루트 삼. 그러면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분모와 분자에 각각 어떤 수를 곱한다?
사.
어, 루트 삼만 곱하면 된다.
쓴다. 분모는 얼마가 됐을까? 분모. 이제 쉽지 않아? 봐봐.
삼.
삼, 삼, 구. 구분의 위에.
삼.
위에 분배.
삼 루트 육.
삼, 육, 플러스
루트 루트 구십구.
어, 루트 구십구인데 루트 구십구 꺼낼 수 있다 없다?
있다.
얼마 있다?
루트 삼 루트 십일.
어, 삼 루트 십일.
삼 루트 십일.
이렇게 삼 루트 십일.
이거 나누기 더
자, 그 다음에 근호를 포함한 식의 혼합 계산인데
쌤, 이걸 약분은 안 돼요?
진도가 너무 빨라요.
어디? 아, 이거 약분해도 돼. 이렇게 약분해야지. 까먹었네. 옛날에 은근히 니네 티비 보면 예능 프로그램에 옛날 거 보면 혼합 계산을 못하는 어른들이 있어. 이거 누구부터 계산해야 되지?
곱하기.
곱하기.
음, 이거 못하는 어른들이 있더라고.
왜 못하지?
좀 미쳐요.
옛날에 있었어. 그 어떤 수학 문제를 줘. 혼합계산 문제야. 루트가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니네 어렸을 때 했던 가로 나오고 막 이런 거 있지. 혼합계산. 그다음에 정답이 이렇게 있어. 몇 개, 요거 요거 있어. 이 둘 중에 가는 거야. 가면은 하나가 만약에 틀린 답이잖아. 그럼 어디 이렇게 빠지는 거야. 옛날 예능 프로에. 이거를 슬라이드로 이렇게 가. 자기가 생각하는 답으로 가. 그럼 틀렸어. 그럼 어디에 빠져. 물 같은 데.
재밌겠다.
나 오히려 빠질 것 같은데.
재밌는데 진짜 무식한 인간들 많아. 나 그거 보면서 저 뇌가 있는 건가?
그냥 이분의 일 그냥 가면 안 돼?
제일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장미를 스펠링을 어떻게 써야 되지?
로즈.
아 그러니까 그 스펠링을 어떻게 써야 돼?
R O S E.
이거잖아.
로제.
이 정도는 상식 아니야?
로제.
어려운 단어도 아니고?
맞잖아, 로제.
아, 이게 <laughs> 이걸로 가네 있어.
루즈.
여자 가수였어.
Loser.
제정상이야?
Loser.
아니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인데 걔 학교 다녔을 거 아니야? 아, 어질어질해.
로즈랑 장미랑
그거 보면서 진짜 아 대단하다.
야, 근데 저
이건 로즈를 읽지도 않잖아.
루즈.
아.
루세.
나 오늘 학교에서 영어 시간에 저거 배웠는데.
로세.
자, 혼합, 어쨌든 혼합 계산이니까 누구부터 계산해야 되는 거야?
더하기.
이거부터 해야지. 그치? 그 다음에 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부터 계산한다? 얘부터 계산하면 얼마일까?
이 루트 십오.
그렇다면 삼 루트 십오 플러스 이 루트 십오가 되겠지.
오 루트 십오.
응. 오 루트 십오. 이걸 못하는 어른들이 있다는 사실이 참 일부러 그랬을 리는 없고.
장미의 아니요.
응.
이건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한 거를 해볼게.
계산 진짜
이렇게 돼 있대. 자, 먼저 뭘 계산해야 돼?
나눠.
나누기야. 그러면 이게 루트 십오분의 루트 오잖아. 그럼 얼마일까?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일. 이걸 유리화를 해서 쓸게. 유리화를 해서 쓸게, 분모.
어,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 삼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이십칠 빼기 루트 이 더하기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근호를 꺼낼 수 있는 애 먼저 꺼내볼게. 여기서 꺼낼 수 있는 애 누구 있지?
이십칠.
이십칠. 얘가 얼마야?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 그러면 앞에 있는 거랑 하면
육 루트 삼.
어 이렇게 해놓고 얘는 지금 분모를 유리화해야 계산할 수 있으니까 분모를 우리가 이제부터 여기다가 루트를 쓰지 않아. 유리화를 배웠기 때문에 다 유리수를 써야 돼. 그러면은 여기 얼마씩 곱해준다?
루트 육.
루트 육. 자, 그러면 밑에가 분모가 어떻게 됐을까?
십팔.
십팔 분의 위에
육 루트
육 루트 십팔 빼기
빼기 루트 십이.
루트 십이. 그러면 또 정리를 할게. 루트 십팔이 얼마니까? 루트 십팔.
삼 루트 이.
어, 그럼 얘랑 만나면 십팔 루트 이.
십팔 루트
자, 루트 십이는 얼마다?
이 루트 삼. 삼. 이 루트 삼.
그리고 얘도 십팔 분의로 해서 가져오면 육, 어, 육 루트 삼이 되겠지. 분모를 십팔로 만들면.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게 생겼다. 얘하고 얘. 십팔, 아, 얘를 그냥 얘는 약분해서 데려올게. 루트 이 더하기 십팔 분의 사 루트 삼. 맞지? 그럼 약분할 거야. 구분의 이.
이쁘게 생겼어.
몇 개 더 해볼게.
갑자기 빼빼로 들어가지고.
너무 약해.
이렇게
자, 일단 계산 순서부터 확인한다.
확인인가?
여기.
네.
그리고 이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거 너무 좁아요.
크게 좀 만들어보지.
일 번을 정리를 해볼까?
이만큼 써보지.
이,
일 번 이 루트
이 루트 구십팔, 구십팔,
칠 곱하면 얼마야?
구십팔,
구십팔 더하기 루트.
루트 이십팔.
자, 그러면 여기를 또 정리를 해야겠지. 구십팔을 한번 나눠볼까? 이로, 이로는 될 것 같은데?
아까 했는데 이거.
안 되나?
응.
칠.
어, 칠 된다. 칠 루트 이네. 칠 루트 이.
십사.
앞에 이가 있지. 얼마?
십사,
십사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십팔은 얼마다?
사칠이니까 이 루트 칠.
이, 이 루트 칠,
응, 이 루트 칠. 그 다음에 얘를 유리화를 해서 데리고 올 건데 각각에다가 루트 이를 곱하면 분모는 어떻게 됐다?
잘하네.
이,
이 분의 위에 팔 루트 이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빼기 삼.
루트
자, 그러면 미리 또 정리할 거야. 루트 이십팔은 사, 칠에 이십팔이지. 그러면 뭐로 나간다?
이 루트 칠.
어, 이 루트 칠인데 앞에 삼이 있지.
마이너스 육 루트 칠.
마이너스 육,
육 루트 칠. 그러면 전부 다 앞에가 이의 배수이니까 깔끔하게 약분해서 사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칠.
사 루트 마이너스 삼 루트 어, 어.
아, 미안.
다음 얘랑 얘랑 계산해서
뭐 될 수 있죠.
팔,
팔 루트 이, 얘랑 얘를 계산해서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계산이 긴 것뿐이야. 어려운 게 아니라. 왜냐면 연유가 길어서 어쩔 수 없이 진도를 빨리 뺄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는. 자, 그 다음에 뺄셈을 이용한, 여기까지만 할 거야. 뺄셈을 이용한 실수의 대소관계. 뺄셈을 이용해서 해라. 자, 루트 육 플러스 이와 오가 있는데 뺄셈을 이용해도 되고 다른 방법을 이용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얘에서 얘를 뺐어. 그랬는데 그 결과가 음수가 나왔어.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오요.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게 더 큰 거지. 그걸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보는 거야. 그러면 루트 육 마이너스 삼이지. 근데 루트 육 마이너스 삼이라고 생각하면 얘는 루트 구거든.
그러면 음수겠어, 양수겠어?
음.
음수겠지. 그래서 누가 더 크다?
오.
이게 더 크지. 혹은 이게 귀찮아. 그러면 다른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루트 육은 약 얼마 정도 될까?
이와 삼 사이.
이와 삼 사이에 있지. 왜냐면 이가 루트 사, 삼이 루트 구. 그럼 이 점 얼마잖아.
이 점 삼.
대충? 그럼 이 점 얼마 더하기 이니까 사 점 얼마잖아. 그럼 당연히 오가 더 크겠지. 이렇게 비교해도 돼.
아.
어, 내 맘이야.
휴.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삼 루트 십일 마이너스 육과 루트 십일이 있다. 얘는 고치면 루트 구십구잖아. 루트 구십구지. 그러면 얘는 얼마 정도 된다?
사십. 아니, 노랭이는 사십.
요거 얼마 정도 된다?
이게
아, 구, 팔, 네.
구 점 얼마지? 구 점 얼마.
맞아요.
이거를 빼면 삼 점 얼마겠지? 맞아?
네.
근데 얘도 삼 점 얼마란 말이야?
어?
이런 경우는 뺄셈을 해야 돼.
음.
헷갈리잖아.
맞네.
그치? 이렇게는 바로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빼기를 한다고 생각해야 돼. 그럼 얘를 빼봤어. 그랬더니 이 루트 십일 마이너스 육이지. 얘를 뺐으니까. 그러면 이 루트 십일은 루트 사십사고 육은 루트 삼십육이지. 그럼 결과가 양수겠어, 음수겠어?
양.
양수. 이므로 왼쪽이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아, 이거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니, 얘들아?
네.
자, 그래서 오늘 아마 이 뒤에까지 다 풀 수 있는 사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할 거냐면, 기본 문제 푸는 데 있지. 사십 쪽부터 사십사 쪽까지 먼저 확인하고, 왜냐면 그 뒤에 것들은 집에서 해도 되니까 이거를 확인하고 괜찮다, 오케이 했으면 요 뒤에 오십부터 오십사를 풀어서 확인하고 그 뒤에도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뒤에 나머지 하면 돼. 나머지 채우면 돼. 그래서 기본 연산부터 먼저 해서 각자 가지고 옵시다.
네. 숙제 많아요.